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말세에 조롱받게 되는 주님의 말씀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전하는 베드로. 베드로후서 3장 1절부터 9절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나는 여러분에게 두 번째 편지를 씁니다. 나는 이 편지로 여러분에게 옛날 거룩한 예언자들이 전한 말씀과 우리의 주님이신 구주께서 여러분의 사도들을 통해 명령하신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먼저 이것을 아십시오. 마지막 때에 자기들의 정욕대로 사는 사람들이 일어나 여러분을 비웃으며 예수가 다시 온다는 약속은 도대체 어떻게 되었소? 우리 조상들이 죽은 이후로 세상은 창조된 그대로 있지 않소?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이 창조되었고 땅은 물에서 나와 물로 이루어졌으며 옛 세상이 홍수로 멸망되었다는 사실을 일부러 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재의 하늘과 땅은 심판날에 모든 경건치 않은 사람들을 불로 멸망시키기 위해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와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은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약속을 지키는데 더디신 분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는 두 번째 편지를 통해 주님의 명령을 다시 전합니다. 정욕대로 사는 이들이 비웃고 과거의 심판을 잊어버렸지만 결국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불의 심판이 있을 것이기에 오래 참고 계신 하나님께 회개하여 멸망을 피할 것을 권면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뜻과 나의 정욕이 점점 중요해지는 이 세상의 흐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점점 멀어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고 나를 부인하고 정욕적인 삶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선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노아를 비웃던 자들처럼 그리스도인을 비웃는 이 시대에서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